안녕하세요. 이혼 디자이너, 이혼 전문 변호사 심은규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유책 배우자가 양육권을 가질 수 있느냐. 우리가 이혼 소송을 해보면 재산 분할만큼 치열하게 다투는 것이 양육권인데요. 서로 이제 아이를 양육하겠다. 특히나 이제 자녀가 어린 경우, 뭐 초등학생 정도까지, 사실 중학생 정도의 아이들 같은 경우는 본인들 의사가 확실하기 때문에 뭐 엄마랑 살지 아빠랑 살지 이런 부분 상당히 이제 이혼하는 과정에서 양육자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많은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지만, 초등학생 정도까지의 아이들 같은 경우는 어리기 때문에 아이들을 키우는데 사실 손이 많이 가잖아요. 근데 자녀가 어린 경우에 부부가 이혼을 하게 됐을 때 서로 제일 많이 다투는 것이 재산 분할 다음으로 또 양육권, 이제 이 부분 상당히 많이 다투시는데요. 근데 질문을 받아보면 대부분 초등학생 자녀들 정도까지는 이제 주 양육자가 엄마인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엄마들이 그래도 아직 아이들이 손이 많이 가고 이제 챙겨줄 게 많으니까 주로 이제 엄마들이 양육을 하는데요. 그럴 경우에 만약에 이 엄마의 귀책 사유, 즉 부인의 유책 사유로 이혼을 하게 됐을 경우 그런 질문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변호사님, 제가 사실 바람을 폈는데 남편한테 들켰어요. 그래서 남편 이혼하자고 하는데 아이는 제가 키우고 싶어요. 제가 아이 양육권을 가지고 올 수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실제적으로 이 내가 혼인 파탄의 책임이 있는 유책 배우자가 된다 하더라도 자녀의 양육 문제는 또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자녀의 양육자를 부부가 이혼하는 경우에 양육자를 결정하는 데에서는 물론 이제 부인의 유책성을 그렇게 크게 고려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인의 유책성, 이혼하는 뭐 부인이 될 수 있고 남편이 될 수 있지만, 이제 이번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주 양육자가 엄마고, 엄마가 이제 밖에서 남자를 만나서 바람 펴서 이제 들켜서 이혼을 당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본다면, 평소에 부인이 자녀들에 대한 양육에 있어서만큼은 소홀하지 않고 잘 이행을 해왔다면은 양육권을 가져오는 데 있어서 내가 바람 펴서 이혼을 당한다 하더라도 아이들의 양육권을 가져오는 데 있어서는 크게 상관은 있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자녀의 양육의 문제는요, 이제 부부의 일방의 누구의 유책 사유로 이혼을 하느냐, 그것과는 별개로 아이들의 입장에서 누가 키우는 것이 제일 좋으냐, 이런 것을 가지고 결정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유책 배우자가 이제 자녀 양육에 있어서 반드시 불리한 것은 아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 유책성이라는 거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재판상 이혼 사유로 되는 유책 사유는 부정행위, 아기의 유기 또는 배우자나 배우자 직계 존속으로부터 부당한 대우, 그리고 3년 이상의 생사불명 등, 그러니까 재판상 이혼 사유가 있어야 하고 그 이혼 사유에 책임이 있는 사람을 유책 배우자라고 하는데요. 그 유책 배우자가 내가 설령된다고 하더라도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만큼 아이들을 열심히 키워왔다면은 이혼한 이후에도 아이들에 대한 양육권을 가져오는 데 있어서는 불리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책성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이혼을 하는 데 있어서 혼인 파탄의 책임이 있는 사람이 상대방에게 이제 위자료를 주는 그 문제에 국한되는 것이지, 이 자녀를 양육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불리하지 않다. 그리고 특히 자녀가 어린 경우에 주로 양육하는 사람이 엄마이기 때문에요. 엄마한테 이제 양육권이 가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이혼하는 부부 사이에 어린 자녀가 있을 때 양육자를 판단하는 기준은 자녀들의 나이나 성별, 그리고 이제 주된 양육자가 누구냐, 그리고 양육의 형태, 즉 엄마가 주로 케어를 하고 이제 아빠는 밖에서 돈을 벌어온다든지, 아니면 부부가 맞벌이를 한다 했을 때도 사실 주된 양육자가 조부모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아무리 일을 하는 엄마라도 자녀들을 돌보는 부분에 있어서는 남편보다는 엄마의 역할이 더 큰 게 사실이거든요, 현실적으로. 그리고 이제 또 자녀를 키울 의사가 누가 더 있느냐, 그리고 이제 부부의 경제적 능력, 이런 모든 것을 고려해서 법원에서 이혼하는 부부 중에 누가 아이를 키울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이지, 설령 내가 유책 배우자여서 상대방으로부터 이혼 청구를 당해서 이혼을 하는 경우에도 양육권까지 끼는 건가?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유책 배우자인 당사자가 내가 아이들을 잘 양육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지금까지 내가 아이들을 잘 키워왔다는 점, 이런 점들을 잘 어필하시면은 양육자로 지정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 유책 배우자가 이혼 당하는 경우에 설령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유책성이 아이들의 양육과 관련되는 경우, 즉 엄마가 밖에서 남자를 만난다고 정신이 없어서 아이들을 방치한다든지 거의 돌보지 않는다든지 이런 점이 입증되면 이제 양육권을 가져오는 데 있어서 불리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대부분의 경우는 엄마들의 입장에서는 사실 자녀들에 대해서만큼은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엄마 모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설령 유책 배우자로서 이혼을 당한다 하더라도 아이들을 못 키우지 않을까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자녀들에게 성심성의껏 돌보아 왔다면 양육권 부분은 유책 사유와 별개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